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뭘 봤냐면은, 자, 사울이 회심하는 장면을 바, 어, 함께 살펴봤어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자, 이방의 구원을 위해서 그 복음의 그릇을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 되는 사울이었어요. 자, 이처럼 하나님은요, 이방인을 구원하고 또 열방을 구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본래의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만이 선민이고 그들만이 구원받는 것이고 그들이 복음을 받지 않아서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졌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세대주의라는 학파인데, 여러분, 이 세대주의 학파는요, 여러분, 얼토당토하는 뜻이 어, 소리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을 곡해한 거예요. 하나님, 유대의 이 선민주의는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상이에요. 악한 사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원래 이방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이미 창세 전부터 준비하고 계획하셨던 거예요. 이 일에 이스라엘이 쓰임 받은 것뿐이에요. 그래서 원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온 인류로, 온 이방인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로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이에요. 자, 이것이 오늘 말씀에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 어느 사람이 있었느냐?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고넬료. 자, 이 고넬료는요, 로마의 군인이었어요. 로마의 이 백부장, 군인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군인 관료였어요. 이 사람이 가이사랴에 있었는데, 자, 일 절 보세요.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겼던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 분명히 이탈리아 부대가 로마 군인이니까 이방인이죠. 이방인이에요. 그렇지만 이 사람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 워낙 경건했어요. 그래서 기도도 아주 많이 하고 구제도 아주 많이 했어요. 우리 이 절 보세요. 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야, 보니까 멋진 사람이에요. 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구제하고 항상 기도에 힘쓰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기도를 잘했, 어, 기도에 열심히 했던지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인정해 주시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이 사람이 하루는, 자, 유대인들이 하루에 세 번 기도하거든요. 그때 그 오후 세 시경 아홉 시에 이때도 유대인들과 같이 이 사람도, 이 고넬료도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기도하던 중에 고넬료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천사가 말하기를 지금 너의 기도와 너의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의 기도를요 들으셨다는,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고넬료의 선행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들려졌고, 자, 고넬료가 어떤 일을 했어요? 구제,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만 먹는 거 아니에요. 먹, 먹지 마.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 도와준 걸 누가 받으셨다는 거야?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자, 고넬료는 분명히 가난한 사람에게 줬지만 그 하나님에게 준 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 일일이 보세요. 우리가 정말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떠한 마음으로 선행하고 구제하는가, 그거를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들으신다. 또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그 선행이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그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고넬료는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그 구제도 하나님께서 받으셨어요. 자, 그랬더니 천사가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자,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와 구제를 받으셨으니 자, 이제 이제 욥바에 가보아라. 욥바에 베드로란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초청해라. 그러면 그 사람이 네게 할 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해줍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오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자, 그래서 이 고넬료가 자, 이 너무나 확실한 증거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인 두 명과 부하 한 명을 한 명을 보내서 자, 베드로를 찾아와라, 베드로를 모셔와라, 이렇게 한번 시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자, 욥바에 있던 베드로가 이 점심시간에 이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에게 환상이 보여요. 자, 어떤 환상이냐? 하늘문이 쫙 열리면서 아주 큰 보자기 같은 것이 이 땅으로 쫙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보자기에 뭐가 들어있나 자세히 보니까 각종 짐승들이 있어. 뭐 땅에 기는 거, 날아다니는 거. 자, 근데 이, 이, 이 짐승들을 잘 보니까 율법에 의하면, 레위기 십일 장에 의하면 먹지 말라는 짐승들만 다 이렇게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이, 뭐, 이, 이 짐승을 딱 보고 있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자, 베드로야, 그 짐승들을 잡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십삼 절이에요. 우리 함께 했습니다. 시작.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자, 그런데 베드로는, 여러분, 베드로는 잘 아듯이 유대인이에요. 아주 뼛속까지 유대인이야. 그래서 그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지키던 아주 선민의식에 가득한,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자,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짐승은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심지어 하나님께서 먹으라 라고 하셨어도 하나님 난 못 먹어요. 난 못 먹어요. 난 여태껏 부정한 거, 더러운 거 이거 한 번도 먹은 적 없어요. 그러니 이 더러운 거 못 먹어요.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우리 십사 절이에요. 십사 절 말씀을 함께 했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자, 하나님 나는 절대로 못 먹어요. 왜 여태까지 내가 섬기던 유대교에서는요 이거 먹으면 큰일 나요. 그러니 나 절, 한 번도 먹은 적 없어요. 그 나중에 절대로 안 먹을 거예요. 이렇게 말, 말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 내가 깨끗하게 됐다고 했으니 너는 이 짐승들을 부정하다라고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자, 베드로야 이제 잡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때 베드로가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나 이 부정, 부정한 짐승 절대로 못 먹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내가 깨끗하게 한 거다. 그러니 부정하다 하지 말라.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 잡아먹어라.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 그래도 난 못 먹어요. 아무리 그래도 난 못 먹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베드로는 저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이렇게 거절합니다. 자, 그랬더니 그 보자기가 어떻게 돼요? 그 보자기가, 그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 담긴 그 보자기가 갑자기 하늘로 쭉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모습으로 이 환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십육 절이에요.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더라. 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모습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부정한 짐승들은요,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짐승이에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짐승들인데 하나님께서 그 짐승들을 제물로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여러분, 이 여기서 이 부정한 짐승은 무엇을 상징하는 걸까요? 바로 이방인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이 지금 부정하다고 여겼던, 그래서 짐승과 같이 여겼던 그 이방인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깨끗하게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받으셨다. 이 환상을 지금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는요, 자기가 가진 이 유대주의, 그 유대 선민의식, 율법주의를 버리지 못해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야 먹어라 해도 나 못 먹어요. 난 유대교에선 그렇게 교육받지 않았어요. 자, 먹어라. 하나님, 자 이게 못 먹어요. 부정해요. 내가 깨끗하게 했다. 아니에요. 제가 배운 유, 유, 율법주의에는, 유대 선민의식에는 그거는 절대 합당하지 않아요. 하나님조차도 부정하는 바로 이 유대주의 율법주의에 지금 베드로가 이게 빠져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다라는 거를 아니에요, 부정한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그건 누구를 부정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기에 부정하는 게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여러분, 유대 선민주의, 유대 선민의식, 이 율법주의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결과를 낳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이 짐승과 같이 여기는 그 부정한 짐승으로 여기는 그 이방인들, 여러분, 그래서요, 유대인들은요 절대로 이방인들을 자신의 집에 초청하지 않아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결, 절대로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말씀 후에 보면요, 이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가잖아요. 그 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아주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아니, 네가 어떻게 유대인인데 어떻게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냐, 이렇게 질책을 당하거든요. 자, 그만큼 유대 율법주의 선민의식은요, 누구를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이방인을 구원해서 그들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거스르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율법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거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유대인들 그 율법을 가지고 내가 나는 거룩하고 정결하고 나는 너희가 다른 어, 이방인들과 같은 구별된 존재들이라 이렇게 주신 게 아니고, 그 율법을 통해서 너도 죄인이야, 너는 부정한 자야 라는 걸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무엇이냐? 이 부정한 짐승과도 같은 우리, 곧 율법 앞에서 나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유대인들이 짐승으로 여기는, 부정한 짐승으로 여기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하나님은 왜 베드로에게 이 세 번의 환상을 보여주셨을까? 자, 확실한 말씀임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세 번을 알려주셨지만, 그보다도 베드로에게는요, 이 세 번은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자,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몇 번 부인했어요? 바로 세 번 부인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저주까지 하죠. 그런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수님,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셨어요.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을 가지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죄를 용서받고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베드로에게 있어서는요, 이 세 번의 예수님을 부인한 기억은요, 너무나 큰 기억이었어요. 너무나 큰 어, 아픈 기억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세 번 말씀하심으로써 그 예전에 그 예수님을 세 번 거절했던 그것을 떠올리며, 야, 이것은 내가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구나. 내가 이마저도 부인하게 되면 내가 예수, 지난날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와 똑같은 죄를 짓는 것이구나. 그 베드로가 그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환상이 있은 다음에 베드, 고네, 그 베드로의 집에, 베드로가 머물던 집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찾아오게 됐어요. 자, 고넬료가 보낸 사람은요, 세 사람이었죠. 오늘 사본에는 두 사람으로 돼 있지만 세 사람이에요. 이 세 사람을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그의 집으로 맞아들여요. 여러분, 이거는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에요. 당시의 문화 상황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에요. 이방인을, 부정한 이자 이방인을 자신의 집으로 들여지면, 들이면 안 돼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 세 번의 환상을 보고 난 후에 그가 그의 심령이 변해서 이 세 명의 이방인들을 자신의 집, 어, 자기가 머무는 집으로 어, 뭐 모셔 어, 들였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베드로는 이 세 사람을 따라 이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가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이 부정한 이방인들에게도 유대인들에게 내렸던 동일한 성령께서 그 부정한 이방인들에게도 내려져서 그 부정한 이방인들이 거룩하여지고 깨끗하여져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는 것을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는 것, 그것을 보게 되어서 이제는 이 구원이 이제 이방으로 향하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가장 방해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의 아집, 나 자신의 편견, 고집, 이 종교적 열심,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방해합니다. 아, 저 사람은 절대 변화되지 않아. 아, 저 사람만큼 안 왔으면, 교회 안 왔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철저히 철저히 나 자신을 부인해야 돼요. 나 자신의 경험이나 나 자신의 어떤 사상이나 나 자신의 생각 이런 것을요 다 부인해야 돼요. 이것을 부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해와 경험과 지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일을 홀로 이뤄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단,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따라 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잡아 먹으라 하실 때는 네 하나님, 제 생각에는 제 경험에는 이것이 부정한 것이라 내가 먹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니 제가 잡아 먹겠습니다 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에요? 오늘 말씀에 이방인의 구원이고 바로 세계 선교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우리 반석교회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저것을 잡아 먹으라, 이 부정한 것을 잡아 먹으라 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 우리 반석교회가 자, 하나님 우리 교회 재정이 얼마 안 돼요. 또 우리 젊은 일꾼들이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이렇게 핑계 댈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것을 가지고 변명거리로 삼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잡아 먹으라 하셨으니 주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잡아 먹겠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헌신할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주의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모든 반석의 성도님들은 자, 하나님께서 자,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너 하나님 내가 깨끗하게 하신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부정하게 여기지 말라.
내가 너에게 할 이 힘을 주었으니 너 스스로 부정하다 여기, 여기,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주여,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 주님 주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주의 사역 온전히 감당하겠습니다. 세계 선교회 우리 반석교회가 힘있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면서 아멘 하면서 주 앞에 순종하는 우리 반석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